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화를 만든 최동욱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음, 최초로 관람하시는 분들인데요. 어, 저희가 그 부산에서 촬영하면서 매일 부산 시민들에게 폐만 끼치고 살다가 무대인사로 부산에 올 때 뭔가 이렇게 따뜻함 같은 걸 느껴요. 어, 원래, 원래 부산 사나이 김윤석 선배가 오셨어야 되는데 완도에서 촬영하는데 비 때문에 배가 못 떠가지고 저희들만 왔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훌륭한 배우들이 같이 인사하게 돼서 감사하고요. 어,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입니다. 어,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이렇게 개봉하기도 전에 많은 기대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기대 많이 하셨을 텐데 기대만큼 정말 재밌습니다. 두 번 보셔도 더 재밌고요. 예, 여러분 너무 오늘 만나서 반갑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 도둑들에는요, 아, 수천 수만 명의 피와 땀이 묻어 있습니다. 예, 부디 그 색깔을 봐주시면 좋겠고요. 어, 저희 도둑들은 사실 두 번 보실 보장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두 번 보시고 이렇게 주변 분들에게 한 번만 추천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혜숙입니다. 예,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 그, 김윤석 씨하고, 오달수 씨하고, 저하고, 고향이 부산이에요. 저는 충청도하고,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저는 뭐 딴 얘기하지 않겠어요. 제 고향인 부산에서, 예, 전부 다, 예, 도둑들 홍보대사가 돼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러실 수 있죠? 네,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혜수입니다.
네, 이렇게 가까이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휴일에 귀한 시간 내주셨을 텐데요. 어, 저희 영화 어, 재밌어요. 여러분들 아마 신나게 즐겁게 보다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개봉 후에도 한번 더 봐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섯 시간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이 개봉하기 전에 이렇게 영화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사실만 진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진짜 예, 복 받으신 겁니다. <laughs> 저희 영화가 어, 부산에서 굉장히 촬영을 많이 했습니다. 예, 실제로 그래서 홍콩이나 마카오라고 속이고 찍은 장소가 부산에서 찍은 장소가 많아서 <laughs> 여러분들 눈을 크게 뜨시고 보시면 어 저기 내가 아는 장소인데 아마 그러실 수 있으실 거예요. 참고로 한 가지 제가 비밀을 말씀드리자면 김혜수 선배가 마카오에서 차에서 물에 빠지는 그 마카오 바다에 빠지는 씬이 있거든요. 그 부산 앞바다입니다. <laughs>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저희 무대 인사를 마치고요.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